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에 신제품에 대한 소개를 전해드리는, 소식을 <laughs> 전해드리는 날인데요. 자, 오늘은 총 4가지 종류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본에서 또 피규어 관련된 전시가 또 열렸었나봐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넥스엣지, 다 요즘 다들 아시죠? 넥스엣지 소식이 있고, 그리고 요괴워치 초합금 지바냥이 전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메가하비 엑스포 2014라는 곳에서 그냥 메가하우스 쪽에서 전시회를 열는 건데요. 거기서 이제 건담 캐릭터 피규어의 샘플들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HG 레콩기스타 G셀프용 우주 백팩 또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는 이제 타마시 스타일 in 요도바시 멀티미디어 아키바라는 전시회입니다. 그러니까 아키바에 있는 요도바시 거기서 했나 보죠. <laughs> 예, 그래서 타마시 스타일이라는 이름으로 전시를 했는데요. 다양한 제품이 있었지만은 저희 이제 조만간 리뷰할 듯한 넥스 엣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원 돌파 그렌라간이 있고요. 액션 포즈도 잘 잡히는 것 같고 드릴 파츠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아직은 발매가 언제인지 몰라요. 그쵸? 아직은 내년 2월 정도까지밖에 아직 발매 일정이 안 잡혀 있어서 아직은 모르겠지만 퀄리티 자체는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 오라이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더블 오라이저, 이것도 참고 출품이에요. 아직 발매일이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이게 과연 오라이저로 분리를 할지, 이제 지금 여기서만 보면은 오라이저로 분리를 하는 것도 같은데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윙 제로 EW 버전, 굉장히 이쁩니다. 날개 자체가 상당히 조형이 잘 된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곡선도 잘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깃털 자체가 굉장히 생동감 있는 형태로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는 게 아주 눈에 띕니다. 아직 고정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날개를 어떻게 관절을 움직이고 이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무장 구성도 상당히 탄탄한 편이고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련 성천팔극식이 공개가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코드기어스에서 역시 가장 멋있는 거라고 하면은 저는 성천팔극식이랑 이제 란솔로 날비온 이런 쪽이 상당히 멋있지 않았나, 비찬하기 때문에 근데 멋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홍련이 팔이 늘어나는 기믹이 있는데 얘도 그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로보톤 성천팔극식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팔았고, 과연 저것도 되는지, 그 로보톤만큼의 그 퀄리티를 뽑아주는지는 아직 두고 볼 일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메가몬도 있었고요. 오메가몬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메가몬이 진짜, 야, X항체 언제 나오나. <laughs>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마징가 제트도 있었고요. 어깨뽕이 상당히 심하게 들어간 마징가 제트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네식 가오가이가 내년 2월이죠. 제네식 가오가이가 발매는. 네, 그리고 일단 브로큰 매그넘 발사가 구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따로 뭐 헬 앤드 헤븐 파츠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헬 앤드 헤븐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있겠죠? 없으면은 제네식 가고 갈 거 아니죠. 내년 2월이고 2,500엔. 그리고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이번에 발매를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프리덤은. 그리고 미티어 유닛은 혼합 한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현재 예약을 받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래서 발매를 했는데 스트라이크 프리덤 날개를 어떻게 고정을 하는가 싶었더니 다른 조인트가 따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옆으로 말고 뒤로 고정을 시켜주는 조인트가 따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미티어 퀄리티 자체도 나쁘진 않습니다. 원래 미티어의 뒷부분이 상당히 길어야 돼요. 근데 좀 스타일을 변경하면서 재디자인을 해서 프로포션을 변경한 게 좀 신기하네요. 요 사진만으로는 미티어가 완전 변형이 되는 건지는 확인할 수가 없지만 완전 변형이 안 된다고 해도 나쁠 건 없죠. 그쵸? 완전 변형이 안 된다고 해도. 현재 국내에서 예약받는 곳은 몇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700엔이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같은 경우는 초회 한정판인 빛의 날개까지 껴서 2,500엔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요괴워치 지바냥이 초합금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표정 변경이 가능하고요. 물통을 이제 크로스 형태로 메고 있는 지바냥이 초합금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 팔은 다이캐스트 같고요. 그리고 턱관절 다이캐스트 같고요. 지금 그냥 눈에 보이는 걸로만 대충 눈대중으로 때려 맞추는 거고요. 그러니까 빛깔이 달라요, 다이캐스트면은. 그러니까 턱이랑 팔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느낌상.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닐 수도 있어요. 믿지 마세요. 일단 4,800엔이라고 하고요. 내년 2월에 이것도 발매한다고 합니다. 이쁘긴 한데, 지바냥 이쁘긴 한데 턱이 관절이 너무 적나라하게 좀 징그럽게 생겨서 조금 어떻게 좀 해주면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다음으로 메가하비 엑스포 2014에서 전시된 건담 캐릭터들의 샘플입니다. 세일러 마스. 아직 발매일이랑 가격은 다 정해지지 않은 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세일러 마스의 샘플이 공개가 됐습니다. 정확히는 미채색 버전이죠. 허리 잘록한 거 아주 좋고요. 그리고 포즈 나쁘지 않고요. 다리 곡선 괜찮고요. 옷의 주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츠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요. 얼굴 조형 잘 된 것 같고요. 코가 뼈 오똑하니 아주 잘 보입니다. 머릿결 괜찮네요. 네, 한올 한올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도색만 잘 되면 여기서 도색만 잘 되면 정말 좋겠죠. 세일러 마스 2015년 중으로 발매한다고 하고요. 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건담 걸스 제너레이션 그레이드에서 발매한다는 이제 세이 엄마! 세이 엄마! 수영복 버전! 와우. 와우. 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예. 다른 말 필요 없죠? 예, 이것만 보면 되죠.
굉장합니다. 이오리 링코 수영복 버전 가격 미정, 발매일 미정. 다음으로 이제 호시노 후미나가 공개가 됐습니다. 샘플이 이번에 발매한다고만 했는데 샘플이 공개된 건 처음이죠. 표정 괜찮고요, 포즈 괜찮고요, 스패츠 퀄리티 괜찮고요. 역시 메가하우스 감사합니다. 넘어가죠. 아, 근데 외투는 무광인데 스패츠는 <laughs> 유광이야. 스패츠 유광. 쩔어. 스패츠 만 유광이야. 우와. 힘 좀 줬다. 얘들도 이것도 아직은 발매 가격 미정이고요. 한 8,000엔, 9,000엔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잘 나왔으면, 잘만 나오면 좋죠 뭐. 다음 발매할 거로는 이제 치낫가이를 발매한다고 하고요. 빌드파이터즈 1기 엔딩을 보면은 이제 캐릭터들이 건프라 코스프레하고 나오는데, 치나가 거기서 베아카이 코스프레를 한 걸 프라모델로 만든다고 합니다. 아, 프라모델이 아니죠. 피규어로 만든다고 합니다. 피규어로. 다음으로 이제 아이나 스루간도 피규어로 나온다고 합니다. 저 포즈 그대로 나오겠죠. 근데 아이나 스루간은 약간 메리트가 떨어지는데 캐릭터가 너무 안습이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잘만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 다른 버전도 보내주고 막 이제 우리 토미노님께서 이제 잘만 해준다면 <laughs> 좋겠죠. 다음으로 이제 이번에 박스아트랑 공식 사진이 공개된 Space Backpack for 건담 G-셀프, 그러니까 G-셀프 건담용 유닛입니다. 우주용 팩인데요. 여기 안에 밀키 클리어, 하얀 색깔 클리어에 스탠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코어 파이터, 그리고 우주용 백팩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무장도 추가. 코어 파이터랑 우주 백팩은 합체가 도킹이 가능해서 운반 형태, 운송 형태 같은 그런 느낌도 줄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일단 캐노피가 클리어 파츠인 게 보이네요. 나머지는 다 도색이 돼 있어서 여기에 실이 들어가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캐노피는 클리어인 게 확인이 됩니다. 내부에 파일럿도 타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되고요. 확실치 않지만. 그리고 이제 구성품, 백팩, 쉴드, 라이플, 코어 파이터. 적용된 모습은 이렇게 극중에서는 몇 번 나왔죠. 우주용 백팩을 장비한 형태가 저 쉴드 든 것도 그렇고요. 그래가지고 포즈 자체는 G-셀프 자체가 그렇게 큰 품질은, 이렇게 높은 품질을 갖고 있는 건 아니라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 나와봤자 G-셀프가 그렇게 큰 호평이 아니어서 좀 외면받진 않을까, 재고로 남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그래도 저희는 리뷰는 할 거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1200엔이나 한다고 합니다. 백팩이 얼마나 분할이 잘 되어 있으면 1200엔이나 할까요? 잘만 나와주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네. 잘 나와주게 <laughs> 모르겠다, G셀프는. 아유, 13일에 발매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식들을 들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담홀릭의 재룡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빠빠시. 안녕.